안녕! <laughs> 정며든답니다. 갑자기 갑툭튀. <laughs> 아니, 오늘 비도 오고 해가지고 딱 먹는 날이잖아요. 근데 오늘 진짜 안 먹으려 했거든요. 근데 저기 선물이 도착해가지고 저기 제가 요즘에 양념통닭에 빠져갖고 <laughs> 양념통닭을 시켜줘가지고 거기에다가 비도 오고 조금 오늘 월요일인데 시작하는 게 이게 막 이렇게 막 활기차지 않네요. 그죠? 이렇게 비 와서 그런가 봐요. <laughs> 자, 짠! 어우, 소주가 왜 이래. 그냥 혼술하는 거니까. 자.
나이는 이제 1년 4개월, 성별 남자고 중성화 했어요.
별다른 건 아니고 제가 또
자체가 이렇게 잘 잡혀있고 하다 보니까
오늘 저기 표정을 올렸잖아요, 코요태. 근데 이거를 올린 계기가 그 저기 유튜브에서 이제 우리 선생님이 이제 교류하는 선생님이 신곡 나왔다고 들어보라고 엊그저께인가? 이게 말씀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들어볼게요 했어요. 그런데 아침에 제가 좀 일찍 일어나거든요. 그래서 듣다가
보고 싶다고 해서
진짜 오늘 아침인가? 아, 오늘 아침이지. 아우, 막 헷갈려. 요즘에 막 정신이 없어. 오늘 아침에 죄송한데 진짜 한 시간 만에 그냥 한 거예요. 근데 이러면 또 잘난 척, 잘난 뽕이잖아요. 근데 잘난 뽕은 아니고 그냥 다 저는 짜집기 하고 막 이렇게 한 거라서 막 이렇게 제가 막
같은 경우에는 색깔이 색깔라서 제가 그냥 보리라고
이렇게 그렇다고 생각을 안 해서 너무 창피해가지고, 어머, 뭐야.
지었는데 이렇게 머리 닫고 막 이렇게 들어가 있더라고요.
창피해가지고 그런 말을 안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. 근데 노래가 들으면 들을수록, 그리고 오전에 짜가지고 저녁 수업 했어요, 오늘. 우리 저녁 회원님들 안녕. <laughs> 저녁에 이게 했는데 괜찮더라고요. 근데 이게 직접 하니까 저도 조금 실감이 안 났는데 같이 이제 큰 곳에 노래가 크고 같이 동작을 하니까 조금 낫더라고요. 코요태 노래는 뭐 좋잖아요. 아니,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뭐 제가 뭐 창작을 <laughs> 아이고 계속 할 건데 <laughs> 이거를 제가 그냥 그러니까 고급스럽지는 않아도 그냥 편안하게 할게요. 그냥 편안해지고 싶어요.
6시쯤 일어나서
그러니까
쪼구리 순서대로 산책을 한 번씩.
괜찮죠? 막 내 집에서 요즘 안 찍잖아요. 근데 막간을 이용해서 오늘 비도 왔고 양념 통닭도 맛있고 뭐 나 안쓰러우면 양념통닭 좀 사주든가. <laughs> 농담입니다. <laughs> 자, 오늘은 진로.
10분, 오더는
왜냐면 내일 또 제가 수업이 많아가지고 오늘은 요것만. 짠.
부지런하시네요. 한 팀을 몇 시간 정도 하세요?
주무세요.
세 마리 다 합치면 1시간 10분 정도 걸려요.
우.